어둠은 항상 새벽이 있다는 것을 명심하라. 실패도 항상 성공을 이끌어낸다. 어제의 고통은 오늘의 힘을 키우고 내일의 희망을 불어넣는다. 우리의 삶은 우리의 마음에 달려 있다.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시작하면 내일은 반드시 더 나은 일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. 계획과 노력 없이는 성공하지 못한다. 그러나 충분한 노력과 끈기가 있다면 내일은 반드시 성공의 문이 열릴 것이다. 넘어지지 않는다면 앞으로 나아갈 수 없다. 어제의 실패는 내일을 위한 교훈으로 삼아라. 인생은 끝나지 않은 여행이다. 모든 난관은 극복할 수 있고 어제와는 다른 내일이 반드시 찾아올 것이다. 우리의 목표는 높지만 우리의 희망도 크다. 과거는 미래를 결정짓는 것이 아니니까. 내일은 어제보다 나은 날이 될 것이다. 우리는 내일에 대한 희망으로 오늘을 살아가야 한다.